가이. 들어와, 들어와.
I wanna be the guy?
어.
아이고.
먹구라고 불렀죠.
자, 일단 두 번째 내기빵 시작할게요. 시작. 갑니다.
아,
먹구라고 불렀죠.
이번에 뭘 걸죠? 어, 아빠가 왔는데?
이건 말 안 해도 돼.
갑시다. 하, 집중하자. <laughs> 하나 때.
오케이.
자, 뭐, I wanna be the guy 보씨?
가이라니.
가이.
진짜 이건 지면 안 된다.
먹으러 가자.
아, 왜 점점 하드코어해, 벌칙이.
나 이거 지면 진짜 망한다.
아, 찾아.
어, 다행이다.
아무거나 나와도 돼.
일단 여기다 갖다 놓자.
오케이. 도 나온다, 도 나온다, 도 나온다, 도 나온다.
네?
아, 걸 나오면 끝났는데? 깜보.
내 손 안에 있어이다.
아, 진짜. 와, 이거.
와, 뭐,
<laughs> 이 델롬이다, 오늘.
와.
우릴 대적할 자는 없다. 전우는 같이 간다.
육 나와라.
에이, 설마 나오겠어.
슬슬 가볼까?
거봐. 오! Good.
아.
와, 살았다. 어, 살았다.
긴장은 두 배.
어, 나 저거 잡고 싶다. 진짜 잡고 싶다.
<laughs>
진심으로 잡고 싶다, 저거.
슬슬 가볼까?
<laughs> 저거 너무 탐나는 먹잇감 아니야, 저거?
아.
낙이야.
어. 아,
튀자, 튀자.
아.
뭐.
아, 잡을까? 그냥 갈까? 일단 던져보자. 개나?
걔랑 모로 따라가. 진짜 잡아야 돼.
먹으러 가자.
나 진짜, 나 쟤 잡고 싶어. 너무 잡고 싶어.
어, 잡았네?
잠깐만.
슬슬 가볼까?
하하, 그래.
가볼까?
조심하라고.
<laughs>
<laughs>
슬슬 가볼까?
슬슬 가볼까?
움직이지 말걸, 그냥, 거기서.
아.
어, 숨막, 어, 잠깐만. 걸 나오면 끝나는 거잖아, 지금.
아, 씨.
누나 개 나와라.
아씨.
아이, 너에게 악감정은 없다.
먹으러 가자.
<laughs> 잠깐만. 너에게 안 돼!
오케이.
오케이, 낙이야, 오케이.
걸 나오지 마.
아, 저 형 없는다, 이제.
깜보 날 살려줬으니까 날 살려줄까?
형, 내가 형 한번 살려줬잖아.
오케이.
형, 근데, 형, 잘 생각해봐. 형 벌칙이야. 형이 벌칙이야.
난 이미 걸려있어. 어차피. <laughs> 그럼 뭐야. 잘 해보자, 우리.
그래, 형, 우리 잘 살아보자고. 아, 얘 잡을까, 형?
아, 일생.
형, 얘 없애버릴까?
잡아버려.
슬슬 가볼까?
없애버려? 슬슬?
기분 좋아졌어.
Good, 업어.
업어, 업어, 업어. 아,
먹으러 가자. 으쌰.
아! <laughs> 형, 걸려.
형 잡아야, 아, 그러지 마. 형 잡아.
<laughs>
뭐 잡혔다.
아니, 아니, 하나짜리 괜찮아.
헐, 안 돼!
어, 어, 개망!
돌아가기 싫어.
업어, 업어.
닥쳐.
<laughs>
닥쳐. 아까 업었다가 그걸로 왔어. 그거 봐.
아, 이거, 아, 이거, 백도 나오면 망하는데?
슬슬 가볼까?
설마 나오겠어, 백도가.
오케이!
와우.
아, 살았다. 걸, 개 살았다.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도개, 걸, 윤, 모, 도개, 걸.
아, 모걸 가야지.
아니야.
형 가봐.
아!
아! 으아, 으아, 아.
내가 2개짜리 저거 잡는다.
백도만 아니면, 백도만 아니면 돼.
저 녀석 내가 잡는다, 진짜.
먹으러 가자.
어, 일단 도망가자.
먼저 들어갈까?
아,
내가 저 연합 잡고 만다, 내가 진짜.
어.
싫은데?
아, 백도 안 나오겠지, 설마?
백도가 나오겠니? 오케이!
슬슬 가볼까?
나이스!
아, 움직일 거 그냥, 아. 오케이.
먹으러 가자.
아, 걸 안 나올 거야. 개 나오지, 개.
잘 가.
아!
뭐호.
우릴 대적할 자는 없다.
됐다. 오케이. 인생 신발.
미션은 내 손안에 있소이다.
어, 아, 미쳤다, 진짜.
거리요.
유수로 나가야지. 걸로 없고. 별, 윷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겁니다.
비싼 것 같다.
<laughs>
뭐야, 말이 돼? 말이 돼, 잠깐만. 잠깐만, 말이 돼. 뭐야? 아, 안 잡혔다, 안 잡혔다.
슬슬 가볼까? 기분 좋아, 자스.
뭐야, 왜, 잡은 거 왜 안 해?
슬슬
왜지?
던져.
가볼까?
형 던져.
왜 안 던지지? 잡은 거?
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도망가야지.
아니야. 어차피 저건 못 오니까.
아니다, 아니다.
잠깐만.
어차피 못 온다, 못 온다.
아.
진짜 이번 판 진짜 치열하다.
도발 안 나온대. 와, 됐어, 됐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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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간다!
낙으로 간다.
갔어.
가버렸어.
아,
오케이.
아, 님은 거기로.
거울 한 번 더 나와라.
아, 형이구나, 다행이다. 아.
<laughs>
걸.
긴장을 늦추지 말라.
아니, 걸로 나가다니 저런 사치스러운 플레이가 다 있나?
형도 그랬잖아. 왜 그래?
슬슬 가볼까?
그거 봐, 걸 갔으면 다 잡혔어.
슬슬 가볼까?
걸이었으면 다 잡혔어, 진짜.
아, 이걸 어떻게 하지?
미션 달성.
아.
이렇게 잡았다, 저거.
아, 업었다, 그리고. 어?
아!
거기죠.
아! 내가 먹히다니. <laughs> 상상도 못 해봤어.
형? 나는 형을 원하지 않아. 어차피 형은 벌칙 확정이니까. <laughs> 지금 난 깜보 형을 원하고 있어.
슬슬 가볼까?
형 어차피 벌칙 확정이니까 한 개로만 족하게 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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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어, 업어, 업어.
<laughs>
인생은 한 방이야.
유시 또 설마 나오겠어, 설마.
요즘 쉽게 나온, 아이,
슬슬 가볼까?
슬슬 가볼까? 아, 나 얘 진짜 웃긴다, 목소리.
아, 진짜! 아! <laughs>
아,
미안.
난 아니야.
우릴 대적할 자는 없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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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보.
형, 제 말에 속지 마.
거기죠.
아, 난 이제, 난 누구 편을 칠지 모르겠어.
제가 1등 한다면은 남는 건 형이랑 난데, 형이 질 수도 있단 말이야. 잘 생각해봐.
아, 안 돼! 오케이!
윷, 워,
할 게 없다!
걸.
아,
걸로 세 칸가 두 개짜리를.
유수로 가자.
아, 일단 살리는구나.
미션은 내 손안에 있어이다.
아, 말도 안 된다, 진짜.
고마 형, 제 믿음이 안 돼요.
나, 없어, 나 형 걱정 마.
아,
없어. 다 나왔어, 나.
아, 개면 나 잡혔잖아. 잡지 말아봐, 잠깐만. 진짜 한 번만.
어, 알았어. 안 나와.
<laughs>
<laughs> 솔직히 미안해. 내가 다 미안해서. <laughs> 내가 다 미안해서 진짜 안 잡아줄게.
개 나와라.
거리다.
먹으러 가자.
아, 나 지금 처음 나왔네, 또.
도 나와라. 도 나와라.
나오면 계속 잡혀, 왜 계속.
형 빨리 도망쳐.
아, 나 뭐 해야
형 도망쳐 빨리.
아, 맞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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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미션은 내 손안에 있어이다.
하고 있었구나.
걸.
하나 빠지고.
걸하고 업어.
응?
아니야, 아니야. 어?
유수로 업어.
아니야, 아니야.
아우, 야.
도 나오면 제가 안 잡을까, 형?
형,
과연 그럴까?
어, 형, 난 형 잡을 거야.
슬슬 가볼까?
<laughs> 난 어떻게든 형 잡을 거야.
너 이제 나올 거 없다며.
어, 그래도.
잠깐만, 하나 나, 아, 아니지. 다 나왔지.
나갈까, 그냥?
형 다 나왔잖아. 형 들어가 빨리.
아니, 그니까 이거, 꼬림, 꼬림?
두 개짜리.
오케이.
어때? 부럽지?
하. 오!
아,
다행이다, 다행이다.
나 아니다, 나 아니다, 나 아니다.
<laughs>
나 윤호 형인 줄 알았어.
아, 아깝다.
아, 몽형이었으면 나 지금 죽었다.
아!
먹으러 가자.
네.
미션 먹었다.
악감정은 없습니다.
와, 또 없나?
슬슬 가볼까?
인생은 한 방이라는 말이 있지?
많을수록 좋아.
예.
좋아.
먹으러 가자.
도 나와라.
가는 거야. <laughs>
도 나와라. 도 나와라. <laughs> 도만 나와라. 아, 왜 여기 도 나와?
내가 나와.
<laughs> 왜 여기 도가 나와? 내가 도. 내가 도.
아.
잡았어.
지금 다 나왔지?
어.
응. 유순 쉽게 나오는 겁니다.
오케이.
먹으러 가자.
아, 저 세 개짜리 네, 그럼.
갈까?
나 또 꼴찌야, 여기서. 아.
아니야, 형. 내가 1등 하면 돼. 내가 <laughs> 1등 하면 저 형 또, 형이랑 또 1대1 해.
또 져, 나. 오늘 운 개. 아, 나 망했, 아, 나, 아야, 다행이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승리가 눈앞에 있지, 그럼.
안 돼. 안 돼.
그럼 승리는 눈앞에 있는 거야.
슬슬 가볼까?
형, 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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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백도 나와라, 백도 나와라, 제발.
어.
인생은 한 방이고 쉽게 끝나지 않는 인생이지.
하늘이 오셔라, 아버지. 아. 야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걸로 가야 되나? 아.
안 될 거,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미션 달성.
유! 아.
오케이, 걸,
유치요.
또! 아! 오케이, 뭐, 잡아, 잡아! <laughs> 잡아, 잡아, 제발. 제발, 잡아.
아니야, 못 잡아, 못 잡아. 형 알잖아.
못 잡아, 못 잡아.
아, 그러네.
절로 못 가.
아!
아?
아! 제발.
오케이, 걸.
전우는 같이 간다.
끝내줘, 끝내. 그냥, 크사이 끝내.
안 돼, 이거.
하나, 둘, 셋.
한 판 남았어, 한 판.
아, 이럴 수가, 진짜.
자,
젠장.
개, 걸. 안 돼!
오!
먹으러 가자.
됐어, 제발! 제발.
안 돼. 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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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이 나온다!
끝내, 끝내. 아, 뭐야, 말도 안 돼.
오케이! 인생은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.
거리요.
슬슬 가볼까?
인생은 어려운 게
형, 괜찮아. 내가 이겼어.
기분 좋아져.
아닙니다.
형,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낙이 안 나온 이상 내가 이겼어.
아니야, 걔 나갔잖아. 얘 끝이야.
먹으러 가자.
응?
끝이야, 이거 마지막이야, 얘.
잘 먹었습니다. 이것들이 만난 건 좀.
수고하셨습니다. 윷놀이 쉽네.
빨리 돈 고, 형 나갔다 와, 깜보 형. 시작하면 들어와.
알았어. <laughs>
오면 들어와.
들어와.
아, 윷놀이 재밌구만. 둘이 방 하나씩 만들었어.
들어와.
한 명 나와.
어?
<laughs>
내가 들어갈게, 내가.
바로 가자.
관전하러 가요.
아, 말도 안 돼. 벌칙 말한 사람이 걸려야지.
누가 걸려주면 되겠네.
나 걸리면 나 진짜, 진짜 나 유튜브 전보.
<laughs>
<laughs> 그래, 어.
늙었다 야 보면 안 돼.
형, 그래도 보시는, 아, 가위는 딱 두 탄이잖아. 두 판이잖아. 근데, 그냥 해봐도,
아, 나 가위 1탄밖에 못 깨봤어.
도.
나 아예 시작도 안 해봤어. 가위 시리즈.
거리요. 이 정도면 괜찮다.
자, 뭐라고 해야지? 프로 윷놀이스트 두 분께서 이곳에 나와주셨습니다.
<laughs> 뭐래.
야,
나이스!
도. 마음은 이빨 걸고 했다 이거.
나이스!
그렇죠, 아이가.
유치요.
큰일 났네, 이거.
윷놀이 3단 몽케님께서 벌써
나이스! 이건 가자!
말 3마리를 벌써 내보낼 위기에 처해있죠. 이 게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 사람이서 뭐였지?
아.
뭐였지? I wanna be the 보씨를
가위, 가위, 가위.
가위를 깨주는 겁니다. 가위 끝판왕까지 깨는 플레이를 벌칙 영상으로 하는 거고.
2탄, 2탄, 2탄. 2탄이야, 이씨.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거, 무슨, 씨.
<laughs> 보씨인가? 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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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.
가이, 가이.
아, 왜 이렇게 헷갈리지?
아니, 지금,
어? 나왔네?
뭐야. 백도로 안 믿네?
백바 아니야, 백바.
나이스! <laughs>
이것다 야 보면 안 되지.
끝났다! 끝났다.
저거 견제해야 돼, 저거.
나가야지.
끝났다. 가위 잘 볼게.
자, 이렇게 된 이상, 야, 시작한 지 벌써 몇 분이야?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.
2분, 2분.
거리요.
멀리 가줄게, 멀리.
자, 시작한 지 2분 만에.
멀리.
아니, 이거만.
타임레스님께서 이제 벌칙의 위기에 처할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<laughs> 지금, 몽케님의 말은
형!
어?
모두 나와 있는 상태고.
3판 2승제 어때?
에이.
형 거까지 합쳐서, 형 거까지 합쳐서.
자, 협상 들어갑니다.
에이.
협상 들어갑니다.
아니야, 나는 고양이 머리 하면 돼.
은근 짜증난다.
<laughs> 내게 업어서 가야지.
<laughs>
<laughs>
아, 나 진짜 백도 안 나오나? 아, 미치겠네.
너는 돛대 하나를 내보냈었어야 됐어.
내게 업어가야지.
<laughs> 아, 게임 끝나게 됐어.
<laughs>
<laughs> 와, 3분 만에. 와.
내게. 아.
나 실수했다, 진짜.
아.
내가 지면은 못 놀아니.
오. 이제 나와, 이제 나와.
아, 잠깐만, 안 돼.
이제 백도가 나왔어.
끝났네요.
와, 너 돈 있었으면 진짜 신의 한 수였을 텐데, 지금.
아, 나 하기 싫다, 나 진짜.
와.
나 진짜 하기 싫다.
어떡해. <laughs>
우리 인생 50년이다.
4분 만에 끝났어.
재밌게 볼게요.
자, 어떻게 하실래요?
가위 찍고, 가위 받고 하나 더.
뭐, 어떤 걸로?
<laughs>
뭐 할래? <laughs> 뭐 할래?
아, 돈이 벌써 46만 원이나 있네.
자, 요번엔 뭐 해볼래?
너가 정해. 나는 가위 내가 정한 거야. 너가 정할 게 없으면 우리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.
응?
그죠, 간부님?
그죠, 몽케님?
그 대신 우리가 합당한 그거를 해야 돼.
6만.
나도 가위를 전부 다 깨라는 거 아니었잖아. 2탄까지 했으니까 합당한 걸 해야 돼.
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.
그러면은,
어.
깜보 형이 아이디를 빌려, 그 스팀 아이디를 빌려줘서 피자 가게.
어. 어? 그게 뭐야?
프레디 피자 가게.